다빈치 리졸브 27번째 시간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다빈치 리졸브에서 할 수 있는 Broadcast Safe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 예정인데요. Broadcast Safe 영역은요, luma 밝기 영역하고 chroma 영역으로 나뉠 수 있는데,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굉장히 많은 옵션하고 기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능들을 차근차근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요, 프로젝트 세팅에 가시면요, Generate Soft Clip Lookup Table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자, maximum video level을 기본적으로 940, 그리고 minimum 기본 video level을 기본적으로 60, 40, 64 이렇게 해가지고 10비트 환경에서 자, soft clip lookup table 하나 만든 다음에요, 그것을 Output Lookup Table에 넣는 겁니다. 자, Output Lookup Table 같은 경우는요, 노드에서 모든 effect가 적용이 된 후에 적용이 되는 effect예요. 그런 다음에 자, data level rendering을 하시면은 이때 포인트가 video level rendering이 아니라 data level rendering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그렇게 효과를 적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render setting에 가셔서 그리고 뭐 video data level rendering 하고, 그리고 Display Broadcast Safe Exception 해가지고 Broadcast Safe가 넘어가는 범위를 화면 안에서 zebra 패턴처럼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 자체는 저기 프로젝트 세팅의 lookup table에 가시면요, Broadcast Safe IRE 레벨에서 설정해주는 용도에 따라 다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Make Broadcast Safe 옵션에 대해서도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볼 예정이에요. 그래가지고 예제 파일을 가지고요, 일단 차츰차츰 하나하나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Broadcast Safe 같은 명령어는요, 기본적인 지식이 좀 있으시지 않으시면 말로 설명할 때는 굉장히 이론적인 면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려운데요. 실제 한번 이렇게 이루어지는 과정을 보고 그리고 scope를 해석할 수 있으면은 굉장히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요, Broadcast Safe는 채도, 그러니까 색상의 chroma에 관련되어 있는 safe zone이 있고요. 즉, vector scope에서 요렇게 각각 요렇게 RGB CMY에 네모가 켜져 있는데 이거보다 이 눈금이 넘어가면 안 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런 거고요. 그리고 waveform이나 parade에서 여기 1023 이상으로 넘어가면 안 되고 0 이하로 내려가면 안 되는 겁니다. 그렇게 걸리면은 그것들은 가장 밝은 색이나 가장 어두운 색이 되는 거니까요. 그렇게 하는 건데 이것을 일일이 수동으로 하려면요, 모든 클립마다, 왜냐면 클립 단위로 변하기 때문에 모든 클립마다 다 맞춰주셔야 되죠. 그래가지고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자, 일단 해당 옵션을요, Broadcast Safe 범위 바깥으로 한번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노드 하나 추가하고요. 추가하고 gain을 요렇게 높이고요. Gain을 요렇게 높이고, 자, lift를 요렇게 낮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gain에 보시면은 여기 밝은 영역이 broadcast 소위 말해서 white 1023보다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두운 영역이 0보다 낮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가장 쉬운 방법은요. Delivery 탭에 가신 다음에요. Delivery 탭에 가신 다음에 자, 여기 Advanced 옵션에 가시면요. Video Data Level이 있습니다. 자, 일단 render 옵션 설정할 건데요. 이 render 옵션에 관련된 거는 저희가 나중에 약간 더 공부를 하긴 할 텐데 일단 지금은 다빈치 102 시간에 마지막에 보면 delivery 옵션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한 페이지가 있습니다. 그 옵션 페이지를 참고해 주세요. 자, 그래서 요 클립만 렌더링 걸 거기 때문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자, Render this clip, 그래서 in out 버튼 만들어 주고요. 자, individual 뭐 싱글에도 뭐 크게 사용 상관없고요. 자, 그런 다음에 그냥 ProRes 422 정도로 그냥 렌더링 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중요한 게 여기서 중요한 건 video data level이에요. 그래서 비디오 레벨로 하면요, 밝기 값이 64에서 940까지로 이렇게 clipping이 됩니다. 데이터 레벨 하면 4에서 1019가 되고, auto 하면은 일반적으로 데이터 레벨이 돼요. 자, 그래서 비디오 레벨로 제가 설정을 하겠습니다. 오디오는 굳이 렌더링 걸지 않도록 하고요. 자, source file name으로 하고 어디에 렌더링을 걸지, 자, Render to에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런 다음에 제가 자, 그냥 RAID disk 가장 상단에 렌더링 걸 텐데 이 상태로 비디오 레벨 상태로 자, Render to subfix, 자, render unique file name 이름을 subfix로 custom name 할까요? Custom name에서 그냥 뭐 자, source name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Render to에서 브라우저에서 여기에 렌더링 걸어주고요. 자, 모든 설정이 완료됐죠. 비디오 설정에서. 자, 그런 다음에 add job to render queue. 그래서 렌더링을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자, start render. 그러면 렌더링이 다 걸렸습니다. 자, import에서요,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파일이죠? 자, 이렇게 저희가 import 했는데, 그런 다음에 edit 페이지에서 자, compound clip 일단 약간 제거하고요. 자, 가장 하단에 media pool. 자, 그래서 append, overwrite, insert. 자, 이렇게 가장 하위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클립을 보면요. 자, scope 볼게요. 자, 요 상태로 저희가 렌더링을 걸었는데, 요렇게 클립을 보시잖아요. 그러면은 요렇게, 자, 이렇게 clamping이 되어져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before, after, before, after, before, after. Midtone은 변화가 거의 없죠? 그죠? 얘는 거의 없어요. 약간 뭐, 이렇게 약간 이렇게 compress 압축이 돼서 변화가 있는 거 살짝 있긴 한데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자, 근데 하이라이트는 clamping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변화가 생기죠. 그리고 black shadow 쪽도 디테일 있게 보시면은 이렇게 변화가 뿌옇게, 살짝 뿌옇게 변화가 생겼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인 broadcast safe zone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여기 Show Reference Level을 저희가 설정을 하면요. 아까 제가 940, 64 설정했죠. 94, 940. 자, 이렇게 reference level 보시면은 이렇게 설정이 되는데, 자, 그거에 관련돼 가지고, 자, 여기, 자, 프로젝트 세팅 가신 다음에 lookup table 오겠습니다. Lookup table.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10비트 비디오 레벨에서 setup이 되는 거예요. 자, setup이 됐죠? 자, 그래서 이렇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물론, 자, Delivery 페이지에서요. Delivery 페이지에서 저희가 data level이나 auto로 걸면은 제대로 이렇게 나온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로 Broadcast Safe 해가지고 렌더링 옵션에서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한번 저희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요. 이번에는요, 얘는 어디서 확인한 거예요? 렌더링에서 확인한 거죠? 자, 이렇게 해봤어요. 이번에는요, lookup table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자, 해당 옵션이 있습니다. 해당 옵션이 있고요. 자, 요 옵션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 그런 다음에 프로젝트 세팅으로 갑니다. 그리고 lookup table 있죠. Lookup table 가시면은 Generate Soft Clip Lookup Table이라는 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1D lookup table하고 3D lookup table 설정할 수 있는데, 자, 일단 1D lookup table 설정한 다음에 전체적으로 뭐 RGB 전체적으로 움직일 거기 때문에 동시에 3D는 RGB를 따로따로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lookup table base, 어떤 걸 base로 할 거냐? 뭐 굳이 뭐 요거 아까 data to video clip 하면은 요걸 base라는 건데, 자, 여긴 설정 안 해주셔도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maximum video level은 940 그리고 minimum video level은 64로 하고요. 여기에서 940을 할 때 얼마만큼 softness 줄 건가 하이라이트에 그렇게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50% softness, clipping, softness 줘보고요. 50 적고 그리고 lookup table 이름은 제가 Broadcast, 자, safe라고 이름을 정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generate lookup table 만들어 주시면요. 자, 여기 보면은 항상 있는데 상단에 lookup table 관련된 옵션이 있는데 여기에 이 Broadcast Safe라는 lookup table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원래는 안 나타나요. 자, 그래서 1D output lookup table 보시면은 없죠. 없는데, 자, 제가 generate lookup table 눌러주시면은 1D output lookup table에 Broadcast Safe가 나타나기 시작하죠. Output lookup table이라는 뜻 자체는요, 모든 효과가 적용된 다음에 가장 나중에 이 lookup table 효과가 적용되라는 뜻이에요. 자, 보면 알겠지만 어떻게 됐어요? 잘렸죠? Clipping이 됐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어떻게? 요만큼. 딱 저희가 clipping 시키는 영역만큼 잘렸었죠? 자, 만약에 output lookup table이 적용이 되지 않는다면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clipping이 안 되겠죠? No lookup table, apply. 자, 이렇게 달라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도 Broadcast Safe lookup table을 설정을 해주시고요. 자, Delivery 페이지에 가는데, 그리고 이때는 어떻게 해주셔야 돼요? 데이터 레벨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렌더링을 걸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요거 그대로 렌더링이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Broadcast Safe 설정, 1D lookup table 설정을 해주시면은 데이터 레벨을 해주신다는 거, 이거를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렌더링 옵션에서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크로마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크로마. 자, 저희가 Show Scope로 한번 다시 또 보도록 할게요. 이번엔 Vector Scope 볼까요? Vector Scope. 자, Vector Scope 있습니다. 자, 저희가 채도를 한번 올려볼 거예요. 자, 그래서 saturation 이렇게 높이면요. 자, 어떻게 되냐면 Broadcast Safe에 걸려버려 가지고 얘네들이 이렇게 채도가 clamping이 걸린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이게 왜 걸리는 거냐면 Broadcast Safe lookup table이 있어서 그런 겁니다. 자, 어때요? 자, 딱 이렇게 clamping이 딱 여기서 걸려버리죠. 더 이상 못 넘어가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엔 없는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요. Broadcast Safe IR이, 자, 레벨이 있습니다. 레벨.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20부터 마이너스 120인데, 자, 0부터 100. 자, 그래서 밝기 값을 0부터 100까지 이렇게 한 다음에 Make Broadcast Safe Apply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은 clamping 걸리는 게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자, Make Broadcast 안 하시면은 clamping이 안 걸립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물론 이렇게 범위를 넓히면요, clamping 걸리는 영역이 그보다 훨씬 더 적어지게 돼요. 이건 얘는 어디에서 clamping 걸리냐면은 더 올리셔야 돼요. 더 올려주셔서 올리다 보면 이쪽에서 clamping 걸립니다. 여기서 걸리는 거죠. Clamping 걸리는 범위가 틀려요. 자, 점점 줄어들겠죠. Clamping 범위, 걸려지는 범위가. 아이고, Make Broadcast Safe 눌러서 확인해야 되죠. 자, 이렇게 걸리고, 그리고 자, 이렇게 걸립니다. 자, 기본적으로 방송은요, 0부터 100까지 사용하는데, 이거보다도 일반적으로 여기도 contrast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약간 덜 사용하는데요. 64에서 940 영역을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영화는 영화의 그때, 영화는 0부터 100까지 다 사용을 하는데, 그때그때 look에 따라서 약간 조금씩 조금씩 틀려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chroma setup을 하셔서 이렇게 Broadcast Safe를 볼 수 있는데, 자, 화면 안에서도요. 화면 안에서도 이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디서 확인할 수 있냐면요. View 가신 다음에요. 여기 보면은 Display Broadcast Safe Exception이라고 해가지고 옵션이 있는데 이 옵션에 보시면은 노란색하고 파란색이 있어요. 노란색하고 파란색. 얘네들이 그 범위를 넘어가고 있는 것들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saturation을 이렇게 줄여서 보면요. Saturation 줄여주면은 그만큼 확실히 줄어들게 되죠. 자, 여기서도 saturation 이렇게 줄이시면은 점점 이렇게 얘네들이 줄어든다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그래서 안정적인, 자, 범위하고 안정적인 밝기를 얻을 수 있는 거죠. 자, 다시 View 가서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자, 안정적인 범위와 안정적인 밝기를 얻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디스플레이 상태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자, 특정하게 어떠한 값이 이렇게 Broadcast Safe 범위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요, 저희가 여기 보면요, yellow 쪽이 채도가 너무 강한 거죠. Yellow 쪽이 채도가 너무 강해요. 이럴 경우는요, 저희가 다음 시간에 qualifier를 배울 건데 qualifier에서 설정해 주셔도 되지만 저번 시간에 배웠던, 자, Hue 대 Saturation 커브를 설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쪽에 채도를 낮춰 주시는 거죠. 요 색 쪽에. 그래서 색을 선택합니다. 자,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요. Shift 키 눌러서 범위 좀 약간 늘려줄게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자, 여기 빨간색이 이렇게 설정이 됐네요. 자, 그래서 채도를 이렇게 낮춰주시면요. 아, 잘못 설정이 됐습니다. 리셋. 자, 그래서 노란색, 네, 여기죠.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자, 저 부분의 채도를 이렇게 살짝 낮춰주시면은, 자, 이렇게, 자, 원하는 채도를 설정 영역에서 채도를 이렇게 컨트롤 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value 값을 미세하게 조절하시려면요, 이렇게 미세하게 조절하시면 돼요. 자, 너무 많이 조절해 버리면 banding이 일어나죠. 자, 그러니까 살짝 이렇게 조절하셔서, 자, 필요한 영역의 채도만 이렇게 컨트롤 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셔서요, 관리를 해 주시면은 Waveform Parade, 자, 여러 가지 옵션을 통해서 Broadcast Safe에 관련되어 있는 관리를 해주시면 자동적으로 효과적인 Broadcast Safe 적용법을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일일이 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클립에 다 적용시키게 lookup table이라든가 여러 가지 옵션들을 적용할 수 있는 렌더링 걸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까지는 저희가 Broadcast Safe 공부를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두 번째 탭인 secondary 두 번째 탭인 qualifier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